야, 날씨 진짜 춥다. 미친 거 아니야?
맞아. 시간 진짜 빠르다. 벌써 겨울이야.
나 8월 너무 더워가지고 겨울 안 오는 줄 알았잖아.
맞아, 진짜 더웠어.
그래도 여름보단 겨울이 낫긴 하지?
여름에 패딩 입으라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겨울에 반팔만 입으라면 그건 진짜 못할 것 같아.
어, 나도.
너 깻잎 논쟁 봤어? 난 좀 이해 안 가던데.
어, 맞아, 맞아.
별거 다 했던데? 새우 논쟁이랑 패딩 논쟁? 사람들 진짜 할 거 없나 봐?
야, 그니까.
이럴까 봐 내가 여태 연애 안 한 거잖아.
<laughs> 야, 뭐래.
야, 너 뭘 그렇게 보냐? 핸드폰 좀 넣어.
야, 너 이거 봤냐?
여태 이거 보고 있었냐?
진짜 미친 거 아니냐? 돈 보내면 아이 보내준다 협박해서 부모가 돈 보냈더니 돈은 가져가고 부모한테는 아기 시체 캐리어에 넣어 보냈대잖아. 이게 사람이냐? 인간 탈슨 악마지? 어휴,
요즘 그 사건만 뜨긴 하더라. 나도 쇼츠나 릴스에서 3번 정도 본 듯.
지금이라도 죗값 받아서 다행이지. 어휴, 야, 진짜 소름.
야, 그게 무슨 죗값이냐? 사람 죽여놓고 6년 동안 잘 살다가 이제야 잡혔는데. 나쁜 짓 하면 다시 되받는다니 뭐니? 그런 거 다 꾸며낸 얘기야.
뭐래? 야, 지금이라도 잡힌 게 어디야. 나쁜 짓 하면 어떻게든 다 자기한테 돌아가는 법이야. 인과응보라는 말이 괜히 생겼겠냐?
인과응보는 무슨. 내가 오늘만 해도 버스가 생각보다 일찍 와서 못 탈 거 무단횡단해서 간신히 탔는데 내 옆에는 끝까지 신호 기다리다가 결국엔 못 탔다니까? 요즘 대학 갈 때 지각이랑 결석 많이 보는 거 알지? 너 말대로라면 나쁜 짓 한 내가 왜 이득을 받겠어?
에휴, 자랑이다, 자랑이야. 그거 나중에 다 너한테 돌아가는 거야, 등신아.
나 참 언제부터 인과응보니 업보니 믿었다고?
야, 그럴 거면 내기해볼래?
무슨 얘기?
하루 동안 나쁜 짓 하고 죗값 받는지 안 받는지.
죗값 안 받으면 내가 이기는 거지?
그치? 10,000원 내기. 콜?
제 내기가 아닌데 내가 마다할 이유가? 콜? 야, 잠깐 기다려봐.
야, 야, 어디 가게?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야, 너 이거 사러 간 거였어?
응, 내기 해야지.
뭐?
너 학교에 마음에 안 드는 애 없어?
난 뭐, 없지.
김나연 어때? 아니다, 송이영. 걔 말하는 뻔세가 진짜 사람을 개무시한다니까? 너한테는 안 그래?
나는 뭐, 야, 말고 딴 얘기하자.
아, 내기 한다면 내기. 뭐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야, 이거 안 버려?
빨리 와.
야, 같이 가. 야, 야, 뭐 사려고?
너 먹고 싶은 거 없어?
사주게? 난 젤리.
젤리? 젤리가.
야, 뭐해?
괜찮아, 무임이잖아.
야, 야, 너 뒷감당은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그래도 재밌지 않아?
이제 뭐 할 건데?
뭐야, 나 오늘 고충이라는데?
뭐?
아, 맞다. 지금 기억났다.
야, 지금 물건까지 훔쳤는데 이렇게 그냥 간다고?
누구는 가고 싶냐. 학원비 좀 빌렸다고 얼마나 독촉해대는데. 그놈의 카드 단말기를 왜 또 망가져가지고. 내기는 다음에 하자. 너 저쪽 신호등 건너지?
어, 야, 이거 너 거야?
내 건 아닌데?
미친, 딱 봐도 20은 넘겠는데?
헐, 야, 돈 봉투잖아. 이게 다 얼마야?
뭐 10만 원쯤 되겠지. 유나야, 우리가 나쁜 짓 해봤자 얼마나 나쁜 짓이겠어. 이왕 하는 거 제대로 안 해볼래?
야, 뭔 소리야. 너 이거 쓰려고?
왜? 뭐가 문제야? 너 말처럼 인간고니 업보니 뭐 죄값 받겠지. 왜? 죄값이 없을까 봐 그래?
야, 너 학원은.
이런 중요한 기회가 왔는데 학원은 무슨? 왜? 자신 없어?
야, 그걸 말이라고. 그래, 까짓것 해보자.
그래? 가자.
야, 연락 울린다. 안 봐?
됐어. 학원이겠지 뭐. 이 돈을 어디다 써야 잘 썼다 소문이 날까?
너 이거 진짜 쓰려고? 은서야, 우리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야, 저기 새로 옷가게 생겼나 봐. 가보자.
아니야, 우리.
야, 이거 이쁘지 않냐? 괜찮은 거 같은데? 넌 이거 이쁘겠다. 넌 회색, 나는 검정.
너 이쁘네. 야, 너 진짜 계산한 거야? 얼마 썼어?
5만 원? 이제 엎질러진 물이니까 마음 편하게 놀자고. 응?
진짜 엎질러진 물이네.
그래, 그래. 마음 편하게 놀자고. In the mirror. 야, 뭐해? 때려 말해줘 say it, oh say it. 아, 야, 해줘. Oh say it, 아침은 너무 멀었어 say it. Beautifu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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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Beautiful girl, beautiful girl. Pretty, everyone pretty. 안 된다는 말은
No, no.
girl, pretty girl, pretty girl.
나의 작은 맘속에
Oh yeah. 거짓으로 가득 찬 파리 가렵지도 않아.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아, 힘들어.
아, 우리 진짜 웃긴다.
그니까. 야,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너 더 부르고 있어?
어, 갔다 와. 아.
10,000원, 20,000원, 30,000원, 40,000원? 20만 원쯤 될 줄 알았는데 30만 원이나 되네. 하, 횡재했다 횡재했어. 돈 없어 착하게 살더니만 이제야 빛을 보는구나. 김유남의 10만 원인 줄 알겠지? 어? 이게 뭐야? 아, 아까 산 젤리? 몇천 원짜리가 내 주머니에 있으면 안 되지. 거지 같은 인생이랑 젤리는 이제 안녕이다. 뭐야, 더 안 불러?
아, 너무 힘들어서 못 부르겠어, 이제. 아.
아, 그럼 이제 갈까?
야, 두 곡 남았는데 안 불러?
됐어, 기방에 치지 마.
그래? 뭐야, 겨우 서점이야?
억울하니 여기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 자,
어, 왜 나한테 줘?
마지막 남은 3만 원 너가 써.
그래도 돼? 너는?
난 괜찮아. 너 구경하고 있어. 화장실 갔다 올게.
어.
드디어 영접하네. 죗값은 무슨. 네가 금값이란 건 알겠네. 너 오랜만에 그네나 타고 갈래?
그래? 아, 야, 벌써 해진다. 너 말대로 나쁜 짓은 재밌나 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
드디어 삶의 진리를 깨달았다.
<laughs> 뭐래. 이제 집에 갈 거지?
집에 가야지. 아, 학원에서 화났으려나. 아까는 문자도 보내. 아직도 오바이대발 할까. 뭐야, 학원이 아니라 엄마였네?
내기는 졌지만 내기한 보람은 있었다.
<laughs> 그치?
그래서 말인데. 정말 죗값이란 건 없나 봐.